내가 방송 얼추 보니까 영기 씨랑 홍지윤 씨랑 엄청 많이 같이 다니는 것 같은데 원래 친했어요?
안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뭐 친해지거나 그런 건 최근에 같이 이제 활동하면서.
네, 안지는 오래됐어요. 네, 네.
아니, 너무 창피한 얘기인데 지윤이가 왜 굳이 그런 선택을 해가지고 조언을 얻고 싶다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
아, 프로그램 나가기 전에.
네, 내가 먼저 나갔으니까. 근데 아니 근데 지윤이가 녹음을 해서 보내줬어요.
아, 구할 수 있지, 구할 수 있지. 오디션 선배니까.
근데 솔직히 너무 국악인 거야.
처음 엄마랑 할 때요.
그래서 근데 선배님 기억하시죠? 저희 때 너무 국악인 사람 다 떨어졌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지윤아 좀 조심스러운데 너무 국악인 것 같다. 그러니까 시작부터 나 국악입니다 시작하니까 아, 좀 빼는 게 낫지 않을까 했다가 내가 미쳐가지고 2등 한 애한테
아니요, 그때 오빠가 말을 많이 빼려고 또 노력을 했었어요.
내가 이제 민망해가지고
근데 저는 이제 조언하려고 연락한 거였는데 그때부터 계속 연락을 하는 거예요, 오빠가.
왜?
어, 뭐야?
다른 의미로?
그래가지고 제가
뭐야?
다른 의미로
이 오빠가 나를 좋아하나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다 잘 챙겨주는 스타일.
아니, 좋아하면 근데 좋아하면 안 돼요?
아, 입 조심해라 요새 같은 둥지라며 이것들아.
뭐야?
근데 알고 보니까 오빠가 그냥 그런 스타일이에요.
근데 솔직히 우리끼리 안 챙기면 안 돼.
네, 그래서 그런 거지 뭐 전혀.
가수들은 그 연기자들은 왜 협업을 하잖아. 근데 가수들은 다 개인 플레이를
네.
맞아요.
하기 때문에 이렇게 뭉치고 같이 정을 나누기가 쉽지가 않다니까.
선배님 말이 진짜 정확해요. 우리는 다 개개인이기 때문에 동료를 한 명 더 이렇게 내 사람으로 만드는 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가지고.
진짜 잘해. 연기는 내가 봤을 때 아니 진짜 내가 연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손에 박카스병이 없는데 있는 것처럼 보여.
아, 저 아, 그럼요.
제약회사 영업했으면 우리나라 상급 종합병원은 다 뚫었어요.
네. 네?